자, 안녕하세요. 삼 대삼 섬빨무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편은 토스 Terran. 좋아, 괜찮네. 빠른 reaver 가야지. 아니면 빠른 templar 갈까? 바로 선가스. 열두 시님도 선가스네. 더블 command. Pylon을 좀 넓게 넓게 두 개만 지을게요. 여기 하나, 위쪽에 하나. 아니다, 일단 코어부터 짓자. 지어. Templar 견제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바로 아둔, 아둔 짓고, robotics 짓고, 게이트 하나 올리고, 포지도 하나 올려줘야 되겠죠? 네. 포지 올려야지. 여섯 시 토스. 여섯 시 쪽으로 가면 되겠다. 더블이네. 오, 가리기 좋아. 뭐 여기 벌써 robotics 올라가? 아니, 더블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빨라? 나랑 별 차이가 없는데? tech 속도가?
그쵸, 별 차이 없죠. 어. 더블하면서 빠른 견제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저런 거 보면은. Photon cannon 진짜. 열한 시엔 상대 없나? 없나 본데? Reaver 한 마리, Dark 두 마리. Reaver 한 마리 찍고 Dark Templar 두 마리 찍고 Overlord 올라온다. 템 견제 준비하고요. Robotics 서포터 bay에서는 셔틀의 속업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가스 하나 더 파고 Templar 두 마리 찍어주고 cannon을 두 개나 지어놨네. Nexus triple까지 올라갈까? 오, Wraith 좋아요. Reaver 나왔고요. 갑시다. 뭐야, 뮤탈이야? 바로 합쳐. 이씨, 뮤탈이 오네. 한시로 갑니다, 바로. 아, 뮤탈 완전 빠른 뮤탈이었네. 아, 뭐야, 한시 아니었어 저거? 완전 망했다 이거. 잘못 집었어 완전. 다행이다. 아, 어, 리버 조심. 죽었어. 간다. <clears throat> 아칸 두 마리 갑니다. 다섯 시 이거 못 막을걸요? 아칸 두 마리 가면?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춤춰주면서 토아칸 내려주기. 일로와. 어딜 도망가. 나이스. 복수다. 투아칸의 복수. 와, 우리 편 레이스 완전 나이스인데 움직임? Terran님? 완전 나이스인데요? 저 다 커버 쳐주시네 저렇게. Only 다크아칸 갑니다. 견제 적당히 하면서 only 다크아칸 가볼게요.
벽 타고 갑니다. 한 마리 떨구고. 아, 왜 안 떨고? 어, 질러 눌렀는데 왜 안 떨구는 거야? 아, 떨어질 수 없는 땅바닥이었나봐요. 눌렀는데. 레이스 움직임 좋다. 오, 드랍 좋아요. 오, 킬. 한 번 더. 한 번 더 왼쪽. Probe 잡아주면 좋았을 텐데. 괜찮아. 나머지 본진 쪽은 캐논 도배해가지고 막아주고 옵저버 잔뜩 찍어. Corsair도, 아니 Corsair래. Arbiter도 뽑아야 되겠다. 마컨 업그레이드하고 Probe는 이제 그만 뽑아도 되겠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다크아칸 뽑아야지. 자, 옵저버 시야 넓게 넓게 해줍니다. 파랑님도 옵저버 이렇게 퍼뜨려 주셨네요. 옵저버 속업도 해. 방금은 시야 업그레이드 했고요. 포지도 두 개 더 올려서 지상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배틀크루저 나왔네요. 어? 저 드론 먹으면 되겠는데? 한 마리가 딱 살아있네. Overlord 잡지마. Overlord. 근데 over 속업이 돼 있으려나? 해놨었나? 보라돌이님이? 너 왜 이거 왜 때리고 있냐 너? 자, 그 다음에 가스. 네, 두 마리 더 들어가고. 저거 넓게 넓게 퍼트려. 어, 배틀크루저. 이건 근데 템플러에 의해서 그냥 손쉽게 녹아버릴 것 같은데. 배틀은 솔직히 탱크나 이제 이엠피 쏠 수 있는 그게 필요해요. Vessel, science vessel. 마나 업그레이드도 하자. 그리고 arbiter를 찍을 수 있을 만큼만 찍고 나머지 애들 다 타. 일단 방어는 photon cannon으로 주변에 도배를 해놓습니다. 많이 지어 많이. 옵저버. 셔틀이 두 마리가 더 추가됐네요. 상대 dropship, 폭탄 dropship 안 올려나? 다 먹어버리고 싶은데 다크아칸으로. 일단은 드론부터 뺏어올게요. 적을 거. 우리 편 테라님한테 dropship에다가 에스씨비 여덟 마리 태워서 보내달라고 해도 되고요. 그거 뺏고 마컨으로 놀아도 되지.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바깥칸 버리고 갈게요. 한 마리는 태우고 가자. 한 마리만. 그리고 열한 시 쪽에다가 저그의 해처리를 잔뜩 올려서 두 가지 종족 운용하면 되겠죠. 사실 세 가지 종족 운영도 가능해요. 에스씨비 같은 편 거 달라고 하면은. 아, 근데 혼자서 다 끝내려고 하신다. 좀 즐겨도 될 것 같은데. 해처리, 해처리. 아, 여섯 시 끝났다. 아, 밀리네. 지지. 세신님도 나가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세신님한테 공격 안 갑니다. 인구수 낭비하니까 잡자. 얘부터 잡자. <coughs> 태워. 어차피 내 본진 쪽은 들어오기 힘들 거야. 들어오면 마커나면 돼요. 그리고 포톤 캐논도 많아서 어느 정도 방어가 될 겁니다. 토스는 진짜 이게 좋아. 포톤 캐논이 진짜 좋아요. 역시 방어 타워 중에서는 포톤 캐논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지상, 공중 다 공격할 수 있잖아요. 심지어 공속도 빨라. 포톤 캐논은. 노랑님 <laughs> 배틀 뽑아달라고 하고 배틀 다 내가 마커 먹고 계속 공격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예전에 했었죠. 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행쇼님이랑 했을 때. 예전에 했던 거 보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캐리어 인구수 천이었나? 엄청나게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근데 연두님도 끝까지 하신다. 최선을 다해서. 저런 모습 보기 좋습니다. 근성 있게.
노랑님한테 배틀크루즈 먹어도 되냐고 물어볼까? 노랑님이 공격을 안 가시는데요? 파랑님도 그렇고 왜 공격을 안 가시지? 혹시 내가 배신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가? 설마 그러진 않겠죠? 이거 뭉치기 리콜 한번 해보자. 저그 히드라, 히드라 뭉치기 리콜. 오케이, 그래야 되겠다. 본인 에스씨비 다 잡고 있어. 인구수 완전 이백 배틀크루즈 하겠다는 마인드인데? 오버 이백까지 찍고요. 드론은 추가적인 hatchery 올려줍니다. 연두님 뭐하고 계시지 근데? 안 나가시는 것도 참 신기하기도 하네요. 어떻게 보면 근성 있어 보이긴 하는데 별거 없는데 진짜? 잠수 타신 것 같은데요? 아까 그 상태 그대로인 것 같아. 아, 배틀 움직인다. 아, 히드라 리콜 한번 하고 싶은데 뭉치기.
아, 이거 가면 끝나겠는데? 움직이는 것 같은데? 뭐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알 수가 없네. 아, 나가겠다. 아, 나가면 안 되는데. 그러면 가가지고 그거라도 하자. 마컨이라도 해야지. 배틀크루저 어딨어? 이분 잠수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 여기 있다 배틀. 아, 얼렸네? 먹어야지. 지들 멋대로 막 움직이는데? 얼른 풀리세요. 얼린 거 먹어드릴게요. 다 내놔, 다 내놔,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내놔, 내놔.
Make it happen. Set a course.
자, 우리 편 다 나갔죠?
Take it slow.
열두 시 넥서스 강제 어택해서 깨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뭐야?
Good day, Commander.
깜짝이야. 안 나간 줄 알았네.
Engage.
상대분 나가셨잖아요. 네.
Receiving transmission. Set a course. Engage. Make it happen.
됐어. 이제 히드라 뭉치기 리콜. 원래 이거 하려 그랬거든요. 뭉치기 리콜 해가지고 갈라 그랬는데, patrol 키 누른 상태로 뭉쳐져 있는 곳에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애들이 알아서 이렇게 뭉쳐집니다. 이건 리콜 두 방이면은 여기에 있는 거 전부 다 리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일곱 시 쪽으로 한번 떨궈 볼게요. 어차피 나가신 분이기 때문에 상관없을 거야. Overlord 빠져있어.
어우, 징글징글하다. 기존 버전으로 한번 볼까요? 아, 이건 <laughs> 진짜 심하다. 바퀴벌레 같아, 바퀴벌레. 리마스터 버전. 더 뭉쳐야 돼, 더. patrol 키를 계속 눌러줍니다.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애들. 가자. 여기로 한번 리콜 한번 해보자. 두 방에 되려나? 오, 다 왔어? 아, 다 못 왔네? 와, 이거 뭉치기에도 이게 한계가 있나봐요. 아니면 땅바닥이 내릴 수 없는 곳이어서 그런 건가? 여섯 시 쪽에다 한번 내릴 걸 그랬나? 다 못 왔네? 다 올 줄 알았는데. 한계치가 있, 있는 건지 아니면은 주변에 땅바닥에 내릴 데가 없어가지고 저거밖에 못 왔는지 좀 궁금하네요. 지금 몇 부대 온 거지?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네 부대, 한 다섯 부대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거의 여섯 부대 정도. 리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짓이긴 한데 좀 궁금해가지고. 한 이백 마리 이상의 히드라가, 아, 이백 마리는 안 되지만 백오십 마리 이상은 되잖아요. 한 백팔십 마리 정도. 네. 리콜 두 방에 뭉치게 하면은 다 올까 궁금했는데 일단은 다 오진 못한 것 같은데 다른 땅바닥 쪽에다 한번 리콜을 한번 해볼게요. 남은 히드라들을. 아우, 징그러워. 만화가 됐나? 됐네. 진작에 됐었네. 좀 넓은 데서 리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장난 아니야. 근데 몇 마리 남았네요, 그래도. 아, 방금 대박이다, 이거. 리콜 한 방에 이만큼이나 했어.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네 부대, 다섯 부대, 여섯 부대.
거의 여섯 부대 반이네요, 이것도. 아, 그러면은 이게 리콜에 한계가 있는 건가? 아무리 뭉쳐있어도? 여섯 부대 반 정도가 한계인가? 모르겠네.